안녕하세요, 달콤맘입니다. 제가 드디어 보빈와인더를 샀거든요. <laughs> 자, 미싱인들이여 뽐뿌가 와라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짠! 좀 힘을 줘서 눌러주셔야 돼요. 좀 뻑뻑해요. 그리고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버튼을 누릅니다. 오, 왜 안 될까요? 풀렸어요. 잠깐만요. 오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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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주고 시작! 아, 제가 반대로 감았네요. 어쩐지 이상하다 했더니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기고 있어요. 오, 멈췄어요. 자, 잘라주고 빼주고. 우와, 보이시나요? 통통하게 감겼습니다. 다음 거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얍! 진짜 소음이 진짜 확 줄어든 것 같아요. 이제 윗실 뺄 필요 없겠어요. 우와, 우와, 저 지금 행복합니다. 끝!